오, 하노이.
성당 구경 한 번씩 하고요. Oh yeah.
Oh yeah. Oh yeah. 먹는 거 찍어?
네.
보여줘야 되나요?
몰랐다.
네.
맞아요.
몰랐나? 할배 또 카메라 욕심 있네, 이거.
저거 나오는데 베트남에 먹는
그래? 오늘 아직 한 세 번 더 먹어야 되는데.
세 번 더 먹어야, 네 번 더 먹어야 돼요.
더 먹자.
네? 아니, 양이 얼마 안 되잖아.
어, 이게 잘 먹네. 살아있네.
잘 먹네.
음. 이 야채 두 개만 갈아 먹네. 땅콩도 이빠이 먹고. 장난 아니고.
이건 깔끔하네.
아, 맛이 없으니까 나는 먹는데. <laughs> 이 정도면 다 먹지.
맛이 없어서.
그냥 두 개 찍어야 된다, 이거. 다 먹나? 없어갖고, 아, 맛이 없다고.
아, 맞아. 진짜 깨끗하게 먹어서.
반새우! 반새우 아이가, 반새우.
아, 그래 반새우예요.
오. 와.
안 적으면 만새우.
Oh yeah.
뭐 해야 되나?
다시 먹으면 돼요.
뭐 그냥 먹어도 돼?
네.
이거 뭔데?
싸먹어야죠.
아, 이거 그거네. 라이스 페이퍼.
네.
뭐, 이거 물에 담가 먹는 거야, 이거? 이거 싸먹지.
괜찮네. 안 먹어.
할배 또 귀찮은 거 알잖아.
나 안 싸먹을래.
뭐라고?
나온 거 맞나 그거?
어, 원래 싸먹는 거 맞아요. 맞는데. 이거 약간 불량식품 같다.
그래.
우리 옛날에 먹던 거.
우리나라 다르네.
뭔데? 안 먹는다며.
한 개를 먹어야지.
그래도.
오케이.
어때?
뭔 맛인지 모르겠는데. 아무 맛도 안 나는데.
아, 당연하죠. 그걸 찍어 먹어야죠.
어때?
그리고 야채 싸 먹어야 돼요.
할배. 할배 지금 태어나서 이런 거 처음 먹는 거야?
네? 아, 세 개 시킬 걸 그랬네. 맞지?
아니?
아니다.
딱 좋아. 모자라게 먹을 줄 알아야지.
니가?
오늘 뭐 잔치 하나?
근데 뭐 바퀴벌레 먹고 다니는데 여기?
바퀴벌레 다녀?
응. 맛있는데? 이게 맛있다.
뭐 이게 더 맛있다.
한국의 라이스 페이퍼는 물 안 적시면 다 깨지잖아.
응, 맞아.
팬티랑 얘기하는 것 같다.
뭐 맛이 나는 건 아닌데 싸먹기 좋네.
아, 맞아요.
반대로 쌌어요. 반대로 두 개 해야 되네. 두 개.
왜?
맛있어?
아니, 맛있어.
싸먹기 안 좋게 싸.
먹었어?
몰라.
<laughs> 아니 누가 봐도 싸먹기 졸라 안 좋게 쌌는데.
이거 봐라.
응? 이거 두 장 싸.
있잖아. 예?
형 안 싸지니까.
와, 장난 아니네.
안 싸지니까 이상하게 쌌으니까. <laughs>
오도, 오도.
디땅 디땅. 안녕하시죠.
바바바네, 바바바.
짠.
좋았어.
후식
무시야?
킹로띠.
너무 많아. 뭐, 한 개씩 다 샀네.
냄새 좋다.
네.
너무 많이 사왔.
이쁜 거 있어요.
너무 색깔 중이에요.
<laughs> 와, 라부부 진짜 귀엽게 해놨다.
맛있네.
국물도 좀 주세요.
계란이, 오, 튀김이지.
소금 있나요?
여기 있어, 옆에 있네.
어.
설탕 있나요, 설탕? 거기 설탕, 설탕.
설탕, 슈가, 설탕.
좀,
오, 한입 맛있다.
아, 예.
뭐라고? 설탕이 뭐라고?
좀.
금?
예.
찍거나?
네.
유후!
Oh yeah.
괜찮아? 오예!
어, 뭐야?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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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설탕, 설탕, 슈가.
Friend, friend.
소금 친구 간장 아이가?
친구 설탕이지? 아니, 마늘 왜 이렇게 많이 먹는 거야?
너 마늘 좋아한다. 너 마늘 안 좋아하나?
마늘 좋아해요, 저 마늘. 마누라.
좋아하나?
마누라 좋아한다.
나는 좋아해야만 한다.
<laughs> 유도로 나왔네. <laughs>
하다. 수고했다.